근데 지금 제 남자친구가 아직 안 태어났으면은 저랑 나중에 만나게 되면 적어도 열 살 이상이 차이가 날 텐데 그러면 제가 잡혀가지 않겠어요? 태어나지도 않았고 태어날 리도 없지 않을까요? 나쁜. 모쪼록 공삼이님은요, 어, 이번 생에 연애 결혼 운이 없으실 것 같은데 다음 생에는 모쪼록 좋은 인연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르죠. 지금은 여친 있겠지만 그게 무조건 끝까지 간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쵸? 아, 나 오늘 진짜 성격 이상하다. <laughs> 나, 아, 나 오늘 진짜 성격 이상하다. 아, 오늘 진짜 이상해. 원래 안 이러는데. 원래 안 이래. 라온님 미래 남친 아직 안 태어났어요. 내가 꼭 너랑 같이, 어? 그 늙을 때까지 노처녀 노총각으로 남을게요. 나 오늘 개 삐질 거야. 나 틈만 나면 삐질 거야. 둘이 깔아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진 이 거리를. 여러분들 벚꽃 다 떨어졌더라? 원래 그런 게 있잖아요. 연애 한 번도 안 해본 애들이 이제 자기 이제 썸 탈 때 그때부터 그런 생각한대요. 이제 자기 자식 이름까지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고. 이제 더 길게까지 가서는 손자, 손녀 이름까지도 생각하고 그렇게 막 한다던데 힘내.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성격이 안 되는 성격이냐? 아니요, 전혀 달라요. 백팔십 도 다르고요. 원래는 굉장히 진중하고 진지하고 어른스럽고 항상 투수님들 토닥토닥 해주는 그런 성격입니다. 토닥토닥 해주는 그런 성격입니다. 그래요. 음, 원래 그 뭐라고 하지? 한 번도 연애 안 해본 애를 뭐라고 하지? 아다라고 하나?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니 뭐라고 하지? 한 번도 아, 못 살아. <laughs> 아, 못 살아. 아, 제, 아다는 뭔데? 아다는 뭐야? 아다는 뭐야? 못 살아다는 뭐야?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 아, 제가 원래 알면 어중간하게 알아가지고. 아, 제가 이게 문제예요. 항상 어디서 주소는 들었는데 어중간하게 알아가지고. 아, 내가, 아, 내가, 아, 주소 듣기는 했어. 근데 항상 그 어중간하게 알아. 백 퍼센트 다 알지를 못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 그, 그, 그래요. 아, 아, 뭐, 아, 여러분도 항상 행복한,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그, 어, 아, 이번 한 주, 아, 좋은 하루 보내고 있어요. 근데, 근데 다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약간 수면 부족이어가지고. 아, 근데 어제 오늘 굉장히 날씨가 춥더라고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아유, 굉장히 뜨겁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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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음, 음. 아이, 별일 없었죠, 뭐. 아이, 그럼요. 전 잘 지냈죠. 아이, 그때도 잘 지내셨습니까? 아유, 아이, 그럼요. 아이, <laughs> 나니 혼자서 잘 노시. 아, 아, 캐터피니 어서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 아, 빵꾸라님, 우리 랜던 오신 거 환영합니다. 오늘 떴으면 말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laughs> 방종거. 아, <laughs> 아, 나 오늘 진짜 안 좋구나. 아, 나 오늘 진짜 상태 안 좋구나. 아, 여러분들 오늘 진짜 여러모로 상태가 진짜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아, 제가 진짜 죄송해요. 그 오늘 요새 수면 부족도 있고 하다 보니까 상태가 진짜 너무 안 좋아서 그러는데 모쪼록 이해해 주시고 오늘도 이런 상태 안 좋은 저랑 놀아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방종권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짧게 끊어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